안녕하십니까. 팔체질연구소 방송 묵계 이상훈입니다. 자, 소양인 토양체질 토음체질의 다이어트 일 회 방송에 이어서 이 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양인 다이어트 음식 일곱 가지를 일 회 방송에서 언급했는데요. 오늘은 여덟 번째 이야기부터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다이어트 도중에 체력이 떨어질 때는 복분자차, 구기자차, 산수유차 등을 마시면 도움이 됩니다. 새우국, 복어국, 돼지고기, 장어 등을 먹는 것도 좋습니다. 다이어트 음식 다음으로 이번에는 소양인 체질의 다이어트 운동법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양인 비만은 습이 과다한 것이므로 땀을 배출하는 운동이 좋습니다. 소양인은 태음인과 함께 그 근원이 음에서 나온 체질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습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유산소 운동을 통해 땀을 자주 빼주는, 가장, 빼주는 것이 가장 좋고, 여건이 되지 않는다면 사우나와 찜질방에서 땀을 흘려도 도움이 됩니다. 만약 부종이 있다면 늙은 호박을 삶아서 먹으면 대장과 신장의 배설 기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종의 부위가 만약 발과 다리 쪽이라면 신장 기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므로, 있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검사를 한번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소양인 체질 다이어트 경험 사례 세 가지 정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성공 사례입니다. 오십 대 초반 남성으로 백칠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키에 몸무게는 늘 백 킬로그램을 훨씬 더 상회했습니다. 평생을 비만 해소를 위해 절식과 운동을 병행했지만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탄수화물을 줄이고 간헐적 단식을 시행하면서 구십 킬로그램 초반까지 낮출 수 있었습니다. 어, 지금도 계속 살이 조금씩 빠지고 있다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구체적인 이야기는 간헐적 단식을 주제로 다시 방송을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사례도 중요하지만 실패 사례도, 어, 알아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 앞으로 다이어트를 할 때 참고를 하실 수 있겠죠. 두 가지 실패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패 사례는 이영자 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벌써 오래된 이야기입니다. 이영자 씨는 절식 등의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시도하다가 끝내 실패를 하고 종래는 지방흡입술을 시행하여 체중을 줄였죠. 그런데 이렇게 한 것을 숨기고 정상적인 방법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한 것처럼 이야기를 했다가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킨 적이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어트에 이영자 씨가 실패한 이유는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약한 신장을 강화해 배설 기능을 정상화시키는 과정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은 체질을 고려하지 않았던 것이 이영자 씨가 다이어트를 실패한 이유가 아니었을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실패 사례입니다. 오십일 세 여성으로 수없이 많은 방법을 동원했지만 다이어트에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지나치게 강한 비위 기능도 문제지만 어, 젊을 때부터 신장 기능이 좋지 않았던 것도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더 큰 문제는 탄수화물 중독증이 심하다는 점이었습니다. 고기보다 밥을 더 좋아했고 밥을 먹지 않으면 못 견딜 정도였습니다. 어, 또한 밥을 앞에 두면 식욕 억제는 물론 절식이 되지 않을 정도로 탄수화물 중독증이 심했습니다. 결국 다이어트를 위해서는 탄수화물 의존증을, 즉 중독증을 극복해야 한다는 이야기입니다. 탄수화물만 주로 섭취하면 빠르게 에너지원으로 전환되어 힘이 납니다. 하지만 몸에 흡수된 과도한 당분을 배설하기 위해서 췌장이 급하게 인슐린을 분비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당이 몸 밖으로 급속도로 빠져나갑니다. 그럼 다시 당 부족으로 탄수화물에 대한 강력한 욕구가 발생합니다. 이런 상황이 빠르게 반복되면 정신적, 육체적 피로가 심해지고 췌장도 병들게 되죠. 그래서 그냥 당뇨병이 걸리게 되는 겁니다. 탄수화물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소모되지 않은 당분이 중성지방으로 바뀌어 혈관속을 떠돌다가 세포에 축적됩니다. 이렇게 세포가 중성지방으로 가득 차게 되니 또 다른 문제인 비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 소양인이 비만 해소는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끝으로 다이어트를 하기 전에 정확하게 체질 확인부터 해야 한다는 말씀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소양인 체질은 비만이 많기는 하지만 비율은 십 퍼센트 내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의원에서는 이보다는 훨씬 많이 진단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아, 또한 소양인의 절대 다수는 열소양인 토음체질입니다. 하지만 팔체질 한의원에서는 정반대로 한소양인 토양체질이 대부분이고 열소양인은 매우 드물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그래서 매우 드문 체질인 토양체질 한소양인으로 진단을 받았다고 한다면 제 이론과 경험상 구십구 퍼센트 오진입니다. 이에 대한 증명은 매우 쉽지만 다음 기회에 정밀하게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토양체질로 진단받았다면 토양, 토음체질 열 소양인으로 보면 되는 걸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토양체질로 알고 있거나 진단을 받은 분들을 확인해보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량이 실제로는 소양인이 아닌 태양인과 태음인과 같은 다른 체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토양체질 한소양인으로 진단을 받았다고 하면 믿지 않습니다. 확인해보면 거의 대부분이 토양체질이 한소양인이 아니었습니다. 이처럼 소양체질에 대한 오진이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반드시 체질에 대한 확신이 생긴 이후에 앞에서 언급한 내용을 적용하시기를 꼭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소양인 다이어트에 관해서 방송했습니다. 소음인편도 준비가 되는 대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팔칠연구소 방송 묵계 이상훈이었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